꼼짝마! 씨 옛날 컨텐츠다. 숏숏show 공연 안오면 죽는다. 그것도 옛날 공연이잖아. 뭔 소리야? 이번에 대구에서 한다고. 어? 진짜? 용산에서 2,500명과 함께하고 이번엔 대구로 간다. 한 공연당 거의 400명 왔다고? 이거 안 보여! 민철이를 죽인 범인을 찾는 공연이었지. <laughs> 요즘 AI 기술력 보소? 아, 이건 진짜야! 근데 뭐 하는 건지 한 번만 더 알려줘. 낭만박사와 키드카드 끼발산이 함께 컨텐츠를 만들어서 75분 동안 공연을 하는 거야. 근데 대구면 너무 덥잖아. 9월 6일이라 괜찮아. 대구 어린이 세상 꾀꼬리 극장에서 하니까 괜찮아. 근데 광주는 왜 안 해줘? 미안하다. 가고 싶은데 너무 적자라 미안. 아, 2,500명이 갔다면서. 티켓 85%가 팔려도 적자야. 아니, 공연을 왜 하는 거야? 세상에 돈보다 중요한 게 있어. 여러분들이야. 감동. 란 먹어야지. 암튼 공연당 한번 추첨을 통해 여러분들의 유튜브에 출연해주도록 하지. 매 공연마다 내 가방 굿즈를 받을 사람은 누굴까? 나! 그럼 여러분들 숏숏show 9월 6일 7일 대구 어린이 세상 꾀꼬리 극장에서 만납시다. 이번엔 매진도 해보자. 좋아요도 부탁해요.